오늘은 PDF 파일을 수정하고 또 파워포인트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도 PDF 파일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PDF 파일을 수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툴이 바로 RPDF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개인 사용자에게 매우 유용하답니다. 자, 그럼 먼저 RPDF를 설치해볼까요? 브라우저를 열고 검색창에 RPDF를 입력하세요. 그러면 Rtools 사이트와 RPDF 공식 다운로드 사이트가 검색될 거예요. 해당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RPDF를 바로 받는 게 아니라 R매니저라는 프로그램을 먼저 설치합니다. 설치 파일을 클릭하고 설치가 완료되면 R매니저 프로그램이 뜹니다. 그 후에 다시 RPDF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RPDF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창 하단의 광고 바로가기 아이콘 체크는 꼭 해제해주세요. RPDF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해 볼게요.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하단에 광고가 뜨는데 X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편집을 위해서 PDF 파일을 추가해 볼까요? 파일 탐색기에서 드래그하거나 파일 추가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PDF 파일을 추가해주세요. 텍스트를 수정하고 싶다면 상단 메뉴 편집 버튼을 클릭한 후 모두 편집을 선택하세요. 이제 편집할 영역에 박스가 생기고 커서를 두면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어요. 텍스트 삭제나 추가는 가능하며 이미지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편집이 끝났다면 상단에 파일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웨일이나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PDF 변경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텍스트를 수정하고 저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PDF 파일을 파워포인트 형식인 PPT로 변환해 볼까요? 상단 변환 버튼을 클릭하고 파워포인트 변환 옵션을 클릭합니다. 변환창이 뜨면 변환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변환이 완료되면 파워포인트 파일로 제대로 변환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를 이용하면 컴퓨터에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이 없어도 내용을 확인하거나 간단한 수정은 가능합니다. 웨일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오른쪽 상단에 편집 버튼을 눌러 수정 페이지를 띄웁니다. 이제는 파워포인트에서 수정할 수 있으니 필요한 내용들을 자유롭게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PDF 파일을 수정하는 법과 파워포인트로 변환하는 법을 알아보았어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